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아이의 즐거운 이동을 책임질 마이크로킥보드 미니투고 디럭스 플러스 LED 킥보드를 만나보세요. 안전하고 튼튼한 디자인에 LED 불빛까지 더해져 아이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. 지금 바로 이십이만 구천 원에 특별하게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마이크로킥보드 맥시T 디럭스 프로 LED 킥보드, 블루 색상으로 즐거운 라이딩을 시작해보세요. 안전하고 튼튼한 킥보드가 아이에게 멋진 경험을 선물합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아이들의 즐거운 모험을 위한 완벽한 선택, 마이크로킥보드 맥시T 디럭스 LED. 안전하고 튼튼한 블루 컬러 킥보드로 즐거운 라이딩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마이크로킥보드 스프라이트 LED 킥보드와 숄더스트랩 세트가 특별한 가격으로 준비되었어요. 네온로즈 색상으로 안전하고 즐거운 킥보딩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마이크로킥보드 로켓 그린, 짜릿한 즐거움을 선사할 아이템 이십삼만 원으로 만나보세요. 아이와 함께 신나는 시간을 만들고 싶다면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